야, 재밌겠는데요? 달려, 달려, 달려. 동장군. 송어 낚시 체험. 잉어 낚시. 체험하는 거야? 예. 간만에 날씨가 하늘이 아주 쾌청하네요. 아까만 해도 미세먼지가 아주 심했는데. 와우. 자, 슬러시인데 이거 얼음이 깨지지나 않을까. 볼랭방구. 뭐가 있긴 있을까? 여기는 파는 거예요? 아, 잡아오는 거? 아, 네.
왜 그래요?
붕어빵 몇 명이지? 6개 주세요. 네, 저 있어요. 따뜻한 걸로 주세요. 네?
금방 나왔어요.
네. 예, 수고하세요. 우리 몇 명이지? 이야.
엄마 가지 말라니까?
뛰어! 더 뛰어! 더 빨리! 에이. 뛰어! 달려, 달려! <laughs> 오! 가격표 매표소예요. 별건 없네요. 눈이 덮고 있어요. 어! 번데기, 군밤. 못 들어가나?
어허, 날이 따뜻해서 설얼은 것 같아요.
순대까지.
중주.
일로 계산하시면 돼요.
아이고, 아이고.
1인분에 1,000원 내면
산정호수 범퍼카. 오. 파이팅! 수고 빵빵.
자, 다 같이 만세. 자, 다 같이 만세. 만세.
무조건 나가야지. 오. 어디?
다 어디 갔어?
병아리. 서보세요.